안녕하세요. 북슬라이드입니다. 박찬호 선수의 에세이 끝이 있어야 시작도 있다라는 책을 슬라이드 하겠습니다. 저자는 뭐 설명이 필요 없는 아, 선수죠. 어, 책의 분야는 시 에세이 분야고요. 키워드는 박찬호, 메이저리그, 야구, 야구선수입니다. 박찬호 선수가 어, 첫 번째 메이저리그에서 한 남자로 돌아오기까지, 돌아오기까지의 과정을 엮어낸 어, 자필 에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이엠에프의 터널을 지날 때 우리나라의 박세리 골프 선수와 함께 우리 국민에게 다시 할 수 있다는 용기를 심어준 선수입니다. 모든 새로움은 다른 끝에서 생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네요. 너무 아름다운 글로 쓰여져 있습니다. 아직도 잔상이 저한테 남아있고요. 운동선수인데 이렇게 잘 쓰나, 글을 잘 쓰나, 운동선수인데 또 선 또는 명상에 이렇게 깊게 통달해 있는 선수였구나, 이런 것이 저한테는 너무나 신기하게 다가왔고 더 또 존경스러운 마음까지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 그 이후로 당연히 박찬호 선수의 다른 면을 보게 된 거죠. 이 책은 박찬호 선수가 첫 번째 메이저리거에서 한 남자로 돌아오기까지 이야기를 담담하게 풀어낸 책입니다. 미국에서 경이적인 통산 백이십사 승을 달성한 저자가 승리와 패배, 긍정과 부정이 반복되는 삶에서 실현과 실패를 받아들여야 하는 순간들을 어떻게 헤쳐나갔는지 들려줍니다. 그러므로 청소년들과 학생들, 그리고 삶의 곤경에 있는 성인들한테도 배울 점이 많은 책이다 할 수 있습니다. 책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느 길이든 내가 가는 길이 정답일 수밖에 없다. 가보지 않았던 길에 무엇을 말할 수 있겠는가. 그러니 지금 자신이 하고 있는 일을, 자신이 걸어가고 있는 그 길을 그저 하나씩 하나씩 해나가면 된다. 한국에서 만든 전자제품에 불량이 생기면 한국이라는 나라가 욕을 먹듯이 나 또한 한국이 만들어낸 사람이니까 항상 좋은 모습을 보여야 한다는 압박감이 있었다. 성적뿐만 아니라 일상생활의 측면에서도 바르게 행동하려고 노력했다. 이게 이제 국가를 대표한다는 이런 프라이드 그리고 의무 이런 게 있는 거죠. 근데 이게 그 서양하고 우리나라 동양하고는 좀 문화가 다른 것 같습니다. 미국 같은 데는 개인주의가 이기주의는 아니고 개인주의가 되게 발달해서 국가보다는 개인의 어떤 정체성 이런 거를 더 내세우는 것 같아요. 프로 세계의 선수에서, 선수여서는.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그 프로 세계의 선수라 하더라도, 하다못해 요즘 그 한참 인기 있는 손흥민 선수라 하더라도 국가를 생각하는 것이 좀 어, 다른 서양권 선수들하고는 다른 것 같습니다. 그런 노력이 내가 한국인 최초의 메이저리그니까 더 잘해야지라는 그 거창한 이유는 아니었다. 그 이유는 아니었다고 하네요. 그것은 내 이름이 더럽혀지는 게 싫다는 본능적인 자존심이었다. 내 이름은 박찬호이기도 했고 코리안이기도 했으니까.
내가 야구를 안 했다면 뭔가에 미치는 삶을 살지 못했을까? 그러나 분명한 것은 내가 만약 다른 일을 했더라도 그 일 외에 다른 부분에 눈을 돌리지는 않았으리라는 점이다. 나는 앞으로 나를 미치게 할 뭔가를 다시 발견하리라고 생각한다. 그리고 그 발견은 가장 소중하게 여기던 것과 나라는 존재를 분리해서 생각하는 것에서 시작할 것이다. 우선 나라는 존재를 소중하게 생각하자. 내가 소중했기 때문에 그 일도 소중했던 것이다. 그런데 우리는 간혹 착각한다. 마치 그 일 때문에 내 가치를 인정받고 있다고 말이다. 그래서 한국은 특히 이제 그 남성들, 특히 대기업에서 이제 아니면 공무원에서 부장으로 아니면 무슨 국장으로 은퇴하면 그 국장 누구누구, 부장 누구누구 이런 걸로 자기 정체성을 삼는 사람들이 아직도 있어요. 그 개인적으로나 문화적으로 해서 이런 것들은 이 글을 봐서, 봐서라도 예, 나의 정체성은 나 때문에 그 나의 정체성이 있는 거지 그 일 때문에는 아니라고 어, 이 저자도 이야기를 하는 거죠. 천구백구십구 년 유월 육일 나는 경기 중 나에게 모욕을 준 상대 선수에게 이 단 옆차기를 날렸다. 이게 되게 그 유명했던 사건이거든요. 그 상대 선수가 한국인을 무시했다는 사실이 알려지자 많은 한국인들은 나의 이 단 옆차기를 통쾌해했다. 그렇지만 사실 나는 미국 팬들에게 협박을 당하고 팀메이트들의 메이트들의 차가운 시선을 받아야 했다. 메이저리그 역사상 손꼽히는 최악의 장면 중 하나로 꼽히기도 했다. 진짜 최악의 장면 중 하나였죠. 그 사실만 보면. 나는 심리적으로 불안했다. 하지만 그 마음을 잃는 사람은 많지 않았다. 나에게는 최고로 수치스러운 경기였다. 그런데 사람들에게는 가장 통쾌한 경기라니 참 아이러니하다. 한국 사람한테 그래, 그렇게 통쾌한 경기라고 어, 이야기를 하는 거죠. 나는 내가 여전히 마이너리그로 살아가고 있다고 생각한다. 항상 메이저리그를 꿈꾸면서 공부하고 스스로를 변화시키고 성숙하려고 노력한다는 의미에서 그렇다. 인생에서 마이너리그도 리그로 살아간다는 것은 내 부족함을 안다는 의미다. 내 부족함을 알아야지 더 노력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마이저, 마이너리그고 박찬호 선수도 마이너리그로 살아간다. 그래야지 메이저리그를 꿈꾼다, 이런 얘기죠. 나에게는 이런 생각이 언제나 자극을 주고 항상 노력하게 하는 원동력이다. 오래된 일기 속 나와 마주하고 하면서 하고 싶은 말이 있다. 거봐 임마, 훌륭한 선수가 되겠다고 다짐했던 일기 속 마지막 문장이 현실이 되어 있었다. 거봐 임마, 그렇게 되었잖아. 거봐 임마, 그 아픈 것도 다 지나가서 이제 괜찮잖아. 그 말은 지금도 나에게 하고 싶은 말이다. 힘을 주면서도 또다시 새롭게 도전하는 나를 도, 북돋아 주기 때문이다.
상대를 이겨도 만족하지 못할 때가 있었다. 무엇보다 약한 상대 덕분에 이겼다고 생각하면 전혀 만족스럽지 않았다. 그래서 승자와 강자는 다르다는 것이다. 강해지려면 오늘 이기는 것만 생각해서는 안 된다. 승자의 자리를 자리는 바뀔 수 있다. 패자는 다시 도전해서 그 자리에 가고 싶어하는 열망을 느끼고 정정당당한 승부에서 승자는 영웅이 되어야 하고 패자는 쓰러져야 한다. 쓰라려야 한다. 아파야 한다. 그리고 그 아픈 만큼 성숙해졌을 때 더 의미 있는 승자가 된다. 그래서 뭐 인생에서도 패자라면 좀 어렵지만 그 자잘한 실패, 큰 실패 이조차도 결국은 성숙하게 하고 다시 일어설 수 있게 하는 원천이 되는 것 같습니다. 최초라는 것 때문에 사람들은 박찬호를 눈여겨보았다. 하지만 다른 게 있다면 나는 당시에 한국 야구를 대표하는 선수로 메이저리그에 간 게 아니었다. 그냥 다저스가 하나의 길들여지지 않은 상품으로 데려간 것이다. 하지만 내가 성공을 하자 한국 야구의 문이 크게 열렸다. 그분의 정체는 바로 관심이다. 내가 열렸던 문과 류현진 선수가 열어야 하는 문은 다르다. 류현진 선수가 최근에 토론토하고 또 크게 계약을 했죠. 그래서 이제 그, 그때 박찬호가 최초에 도전했을 때와 지금 류현진 선수가 도전하는 거는 다르다는 거죠. 류현진 선수는 한국 야구에 대한 검증의 문을 열, 열려, 열었다. 한국 프로리그에서 검증된 선수들이 메이저리그라는 큰 무대에 나가서 성공할 수 있는 길을 류현진 선수가 열어준 셈이다. 앞으로 한국을 대표하는 야구 선수들은 그 검증의 문을 더 넓혀 나가야 할 것이다. 생각해보면 나는 항상 스스로와 싸웠던 것 같다. 노무라는 훌륭한 라이벌이 있었지만 비교하는 대상이었을 뿐 진짜 라이벌은 나였다. 노무에게 경쟁심을 느끼긴 했지만 그걸 판단하고 목표를 세우고 기준과 믿음을 만들어낸 것은 모범을 세우고 결국 나였다. 박찬호를 만든 것은 다른 누구도 아닌 박찬호였다. 그래서 이제 박찬호 선수가 여러 가지 이 단 옆차기로 하면서 또 시련을 겪고 마이, 마이너리그로 떨어지면서 이 명상, 선 이거에 되게 막 집중했더라고요. 그러면서 다시 회복해서 이제 그 경이적인 백이십사 승을 달성하는 위대한 선수가 되었고, 내면의 힘, 그 운동선수지만 밖에, 밖에 힘만 강한 게 아니라 내면의 힘이 강해야지 그 메이저리그에서도 생존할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우리 일반 사람들도 세상에서 생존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내용이 유익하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